안, <laughs> 아, 빗구리님이랑, 예, 준왕님 하요.
경기 선수분들 모두 본인의 위치를 확인해야 돼요.
아마도.
아, 김감자님도 하요.
음, 역시 난 이런 건 잘 못해.
호스팅 리션을 백팔십팔 킬 켜낭 해주세요. <laughs> 몇, 몇 판 해야 돼?
더울 땐 이런 곳에서 살면 어떨까?
클로에 사수 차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그냥 바르죠, 이건.
큰 차이 있겠어. 도망가면 쫓아갈 뿐이거든.
자, 파밍에 유의해야죠.
구경해봐. 예, 진짜 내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생존자는 이제 없죠.
Q 돌 때까지 한 뻑이죠.
간다.
어딜 이 자식아 먹으려고. 정신이 나와버렸네.
이제 됐죠?
잡았죠?
짜증나는데? 약했어요. 그래도 난 몰라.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아주 건방져. 생나까지.
단맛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좀 힘들었지만. 도망가면 쫓아갈 뿐이거든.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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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클 가려고 했는데. 다 같이 꼴봤네.
안 봐줄 거야? 짠. 자, 원한다면 날 깎지.
옆에 리다 있긴 한데, 그냥 얘 죽이죠. 아주, 아주, 아주 그냥 꼴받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도 죽어야겠지?
그늘은
뿐입니다.
안 봐줄.
사망했습니다.
영화에서는 호텔도 싸움터지.
잡았죠?
이젠 난 몰라? 그래도 난 몰라.
나이스.
이건 주목해야겠습니다.
조절 실패네. 영화에서는 호텔도 싸움터지.
뭐, 이십칠 초 안에 싸움 못 끝낼 리가 없죠.
이제 나한테 덤빌 녀석은 없겠는데?
뭐, 매버리까지. 이건 질 수가 없나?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뭐, 다 아래야, 다 저기 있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이죠.
이제 나한테 덤빌 녀석은 없겠는데? 울어도 난 몰라.
어, 자, 이건 좀 큰일 날 뻔했네.
어디 볼 거야?
뻔하지?
어디 볼 거야?
뻔하지?
알겠죠? 조심해.
뻔하지? 근데 이거는 죽겠는데.
너무 느리.
아! 아, 와, 와, 시야, 시야 없어가지고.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꽤 실수.
아, 시야, 시야 있었으면 평디 평에서 죽이는 건데. 아, 씨.
세계 최고로 피지컬이 좋지만 이터니티 유저 중에 피지컬이 최최최최 최상위권이지만 판단이 최최최최최 최하위권인 분에게 호스팅하겠습니다.
때문에 좀 딸리네.
라고라고 짜증나게 할래?
아, 스톤애플 최고야 님 팔로우 감사. 아유, 아유,
울어도 난 몰라.
아유. 아, 모후님 팔로우 감사. 감사. 합.
짜증나게 할래?
아유, 진짜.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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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씨.
덤벼.
아이, 뭐 삼각이야. 아이, 아예 그냥 꼴 봤네? 너, 너, 너 죽자, 일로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럼 너 죽자.
내 힘이야. 짜증나게 할래?
어딜 이 자식아. 너무, 너무, 너무 깝쳤지. 아, 근데 쿠란 때문에 아이언 메이든은 나중에 프로미어스 나오고 끼죠.
준비라고 싫어요. 으아! 다 불어본다.
뻔하지! 하하, 나이스, 나이스. 에라, 이 자식아. 아, 와, 야. 열미. <laughs> 아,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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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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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풀러. 아니,
보인다 보여.
어, 어, 어. 아우야. 아이, 곰이, 씨, 삼바 더 빠, 오, 오, 어, 나이스. 아이, 웃어.
어림없어.
아, 예, 야미. 어.
울어도 난 몰라.
아이, 뭐, 곰, 곰, 이터니티인가? 아이, 진짜, 아니, 이거 곰, 아니, 아니, 이거 님블리언이 이거 곰에 패치했나? 이상하다.
던지는 것도 자신 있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에라, 이 자식아. 침묵 막아주고.
뻔하지. 죽어야겠지?
야, 이게 진짜 내 힘이야. 짠참아, 우리 색으로 하자.
피하고.
어림없어.
그거지, 그거지, 레녹스. 그것이.
괜찮아. 했나봐. 다른 느낌. 덤비라고.
에라이.
신났네.
음.
연쇄 처치 중입니다.
캐스, 아이.
어디
아, 이거, 리다가 큰일, 아, 진짜 큰일 리다가 한다. 역시 큰일 여자가 하지.
난 괜찮아. 그렇게 어딜까?
어, 아니, 리다 또 큰일을?
나 쫓아갈 뿐이다.
아이, 이번엔 다니, 아이, 남자 큰일을 하네. 야, 맛있다, 벌써부터. 죽어야겠지? 궁, Q, Q? 야, 너, 너도 맛있겠다, 일로와.
중입니다.
어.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아우, 씨. 에라, 모르겠다. 낭만으로 가, 그냥.
동화보다 좋은 법이라지만.
아이고, 내 킬인데. 에.
맞다고?
뻔하지.
뭐했다.
잡았죠?
뭐라도 난 몰라.
평타, 평타, 평타. 불태워 죽여버리기. 나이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뭐라도 난 몰라.
평타, 평타, E,
덤비라고?
Q, E, 지지! 아, 좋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역시나 별거 없었네.
아, 열미. 네, 좋아요.
잔머리 굴릴 생각은 하지 마.
엘 거면서 이 자식아. 아, 걔 캘걸. 그냥 캘걸. 아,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냥 캘걸. 아니, 이걸 창물쓰지 않았어?
뭐라도 난 몰라.
근데, 잡았죠?
이게 진
어? 열미.
요령껏 맞다고? 어?
힘이 필요해요. 애기가 조심해.
이 자식아! 어딜 까불어. 그냥 아주 그냥, 어? 어?
뭐라도 난 몰라.
아이, 반갑다, 야.
간다. 조심해.
뻔하지? 뻔하지! <laughs> 잡았죠? 어딜 까불어.
원한다면 날려주지. 간다.
좋습니다. 아이, 나디나, 아이, 잘 먹을게. 아이. 열미. <laughs> 뭐야. 야, 이 맛있어 보인다?
짜증나 보는데. 경기라고.
와, 이거 피해. 뻔하지?
쟨 나도 몰라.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아이, 잘 먹을게.
아이야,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네.
<clears throat> 아이, 맛있네.
사람이 없어서 편하네.
아야.
아이, 블랙, 블랙맘바 킹 못 만든 거 좀 아쉽겠는데?
볼 수 없는 건 신기하지.
<laughs>
시비 걸면 가만 안 둘 거야.
죽어야겠지? 아이, 까불네.
쟨 나도 몰라.
어딜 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렇게 빠르네. 어? 오. 이러면 죽어야겠지? 이 빛, 이 빛 나왔으면. 에라, 이 자식아. 까불어.
이 정도로 없는 건 신기하지.
와, 이걸 알았어. 와, 이 고수네.
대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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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 솔로 때 못 잡는다고. 라고 생각했지만, 나이스. 와. 아이, 띠아야, 반갑다.
필요하자.
어?
얼마 없다.
으, 한 대만, 한 대만.
마트나 편의점은 없나? 이게 심심한데.
야얼미. <laughs> 열미, 열미. 누구야? 아이, 유키야, 반갑다. 잡았죠?
다 불렀습니다.
모르면 몰라.
어? 어어어?
수고했다. 누가 줄 거야?
에라, 이 자식아. 어딜 까불어.
하고 있었거든.
짓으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현실은 서로 없는
두 명만 더
뭐야.
건 신기하지만 잔머리 굴릴 생각은 하지 마.
돼요.
잡았죠? 까불어, 이 자식아.
만만해 보이나?
까불들이 좀 많네.
탄생입니다.
나 전설이거든.
비브일레븐 좀.
요령껏 만나고 음식이다.
밟아야 돼.
기다려.
못 밟는데? 큰일 났다. 잡았다.
보여? 경기라고. 원한다면 말겠지. 기다려. 하이라이트 시작.
잡았죠?
각자해봐. 다음엔 전력 보여주겠다.
아, 이씨, 잠깐만.